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베드로전서에 들어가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드로전서는 이 베드로 사도가 그 당시에 그 예루살렘 박해를 피해서 흩어졌던 사람들이 살고 있는 본도나 갑바도기아, 갈라디아, 아시아, 비두니아를 비롯해서 여러 곳에 흩어져 살고 있던 유대인들을 향해서 보낸 편지죠. 이 편지에는 예언적인 요소가 들어 있습니다. 제가 조금씩 말씀을 나중에 드려보죠. 그럼 제 1장부터 들어가서 좀 살펴보도록 하죠. 정체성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고 있어요. 이 편지를 받을 당신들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고 거룩한 신분을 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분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하시는데, 예수의 피뿌림을 받고 성령으로 깨끗하게 된 자들, 하늘에 유산이 있는 자들, 신기하게도 예수는 본 일이 없는데도 예수를 믿고 사랑하는 자들, 그러니까 예수 때문에 행복한 사람들, 그러면서 삶이 어렵지만은 영혼 구원, 구령의 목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이미 구약의 예언자들이 그렇게도 사모하던 시대를 만난 사람들, 그러니까 천사들도 부러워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결국 아버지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 바로 이 사람들이 누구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 유대인 성도들이 얼마나 고귀한 신분을 가진 자들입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모여서 살고 있는 게 뭐냐? 교회입니다. 그래서 제2장에서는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거룩한 신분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세워진 교회, 세워진 신전, 세워진 나라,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몇 말씀을 주시고 있어요. 성도들의 모임이 신령한 교회다, 신령한 성전이다. 잘 지금 지어져 가고 있는 것이다. 어떻게? 건축자들이 버린 돌, 즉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산돌과 이렇게 연결되어서 지금 건물이 지어가고 있는 것과 같다. 이게 하나님의 교회고 이게 신령한 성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떻게 지어지느냐? 그리스도의 몸으로 지어진다. 이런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산돌이신 그리스도와 연결된 당시의 성도들을 그 사람들의 신분을 격상시켜서 말을 합니다. 어떻게 말합니까? 택함을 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냐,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선전하는 선전원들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단체요. 하나님의 성전이 그렇고 하나님의 나라 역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세상과는 엄연히 구별된 거룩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되었다는 얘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와 성도들은 세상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져야 된다 하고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다르기 때문에, 세상과 다르고 세상의 나라와 다르기 때문에 의무감도 사라져버리고 책임감도 없어져 버리고, 이 교회는 그것과 별개다, 그게 아니라 세상 속에 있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하여 흠이 없어야 된다. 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다르게 보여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사회적인 책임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내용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금도 잘 내야지요. 준법 정신도 강해야 되죠. 세상법 잘 지켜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그 당시는 왕이나 아니면 지금 말하면 대통령, 국무총리, 이 관료들에 대해서 존중을 표시해야 되고요. 이런 거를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세상 위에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세상법도 세상법 위에 하나님의 법이 존재하죠. 이것들을 모두 통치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피해를 주는 그런 법도 만들어지기도 해요. 단 한 가지, 하나님 믿지 말아라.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런 행위를 강요하는 것, 이것을 빼고는 우리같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부과된 것, 이 사회적 책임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세상에 인간들이 세운 제도나 법에 대해서 순종하라는 것이죠. 왜 그런가 하면 대통령도 하나님이 세우고 총리도 하나님이 세우고 하다못해 우리 동네의 동장도 다 하나님이 권한을 주어서 권리를 주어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이 그냥 불러가십니다.
뭐 열국의 대통령들 아니면 황제들이 위대한 거죠. 다 그 목숨줄이 하나님께 붙어 있어요. 더 나아가서 이 주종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 아니면 운영자와 고용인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 주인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 모델을 제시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델이 되십니다. 예수님 보세요. 당시에 로마법의 지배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지 않았습니까? 결국 그렇게 되신 것이 그 당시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 돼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연약하게 죽을 수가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일이었다는 거죠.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리고 십자가에 쓴 잔을 받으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로마법을 따라서 십자가에 처형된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교회를 이루어가는 데 산돌이요, 모퉁이 돌이요, 생명의 돌이요, 영원한 돌이요, 그것이 나와 연결이 되어서 내가 그리스도의 시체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이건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적으로 볼 때에 왜 이런 일이 생길까 모르지만은, 그러나 그 어떤 현실이 우리 앞에 다가와도 아, 배후에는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잘 순응해 나가는, 그래서 때로는 예하기도 하고 아니요 하기도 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더 나아가서 사회적 책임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제3장에 가서 보면 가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교회의 작은 축소된 단위가 뭐냐? 가정이거든요. 가정의 남편이 아내에게 대해서 어떻게 하라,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 하는 이야기를 쭉 해주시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 성경 읽어보시면 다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뭘 하셨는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리고 장사되셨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잊어버리지 말라 이겁니다. 예수님의 육체로는 무덤에까지 묻히고 낮아지셨습니다. 그리고 영으로는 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려고 옥에 있는 영들, 다시 말씀드리면 노아 당시에 노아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던 자들, 그들이 지금 가 있는 말하자면 지옥이죠. 거기 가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셨다. 이걸 이제 뭐 캐토릭 같은 데서는 연옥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그렇지 않고요. 예수님께서 영과 육을 가지고 낮아지고 헌신하셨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이에요.
육으로는 무덤에까지 낮아지시고 영으로는 옥에까지 낮아지셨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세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요. 노아 시대에 물로 다 수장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노아의 여덟 식구는 살지 않았습니까? 뱁티조 혹은 Baptist라고 하는 이 침례라고 하는 말은 물에 잠긴다, 거기서 다시 올라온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뭡니까? 세례를 의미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살아난 것, 이것이 세례의 가장 중요한 의미거든요. 예수님은 그렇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천사들을 부리시는 권세자로 지금 존재하고 계십니다. 제4장에 들어가서 보면요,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은 존귀한 신분을 가진 자들이고 그들을 통해서 교회와 성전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면 이 사람들이야말로 삶 속에 거룩함과 경건함을 쫓아가야 하는 것은 맞는 이야기죠. 그래서 성도들은 바르게 살아갑니다. 거룩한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옛날에 좋아했던 것 그거 안 하지 않습니까? 색정을 쫓아간다든지 세상 문화에 깊이 젖어서 세상 사람들과 먹고 마시고 취하고 떠들고 하는 그런 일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저놈들 갑자기 변했다, 저 이상한 놈들이다 그러면서 비방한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조금도 걱정하거나 염려하거나 그것 때문에 위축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내가 변화된 신분을 가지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데 좀 욕을 좀 얻어먹으면 어떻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그 당시 예수 밖에 있는 자들이 예수 안에 있는 유대인들을 핍박한 사실에 대하여 언급을 하면서 그러할 망정 우리는 예수 밖에 죽은 자들, 영적으로 죽은 자들에 대하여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 왜 그런가 하면 마지막 때가 지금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 마지막 때에 그 예언적인 말씀을 듣는 자들이 비록 육신은 망하나 그 영은 건져내기 위해서 지금 그들에게, 즉 영적으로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 하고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리스도인들의 복음 전파는 사회적 책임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죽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그 전장의 3장 19절의 내용과 연결하지는 마십시오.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니라. 이것과 연결시키면 안 됩니다. 환난이 오든 핍박이 오든 나를 향하여 돌을 던지고 칼을 빼든 사람들을 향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육은 망하지만 영으로는 건짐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 말씀을 주시는 내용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베드로가 이 서신을 기록할 때는 AD 67년경이거든요. 그러면 3년만 있으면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을 침공해 옵니다. 그래서 무수한 사람들이 죽습니다. 아마 베드로 사도는 이것을 염두에 두고 이 편지를 쓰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17절부터 보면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 하는 말씀이 나와요. 심판이 우리에게서 먼저 시작이 되면 하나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 그들이 마지막이 있을 것인데, 아니 하나님의 자녀들도 환난을 겪는데 복음의 반대쪽에서 핍박하는 자들이야 얼마나 그 환난이 크겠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영혼을 하나님께 맡겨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로마의 디도 장군, 다시 말씀드리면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을 침략할 때 성전도 파괴되고 무수한 유대인들이 죽습니다. 역사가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그 하수물이 붉게 물들었다고 해요. 제5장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이러한 하나님의 교회를 보살피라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장로들입니다. 교회 장로들을 향해서 권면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로마가 예루살렘 침공을 약 3년 앞두고 베드로 사도는 장로들을 또 이렇게 권면합니다. 몇 가지 권면하는 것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는 양떼를 잘 먹여라. 잘 그들을 보살펴라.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 일을 해라. 더러운 이익을 취하지 말아라. 기쁜 마음으로 일을 해라. 교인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친히 모범을 보이면서 일을 해라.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영광의 면류관을 줄 것이니 그걸 소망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또 권면하는 내용이 나와요. 여기서 젊은이들은 장로 앞에 대비되는 이제 젊은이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제 젊은 사람들은 아니냐 그러지만은 이 장로 밑에서, 그러니까 연장자 밑에서 말씀을 배우는 사람들이 교인들입니다. 교인들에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손 아래 겸손하게 엎드려서 장로들의 말씀을 배우고 신앙생활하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다 우리를 높여주실 때가 온다. 마귀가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괴롭히지만 마귀를 대적하고 모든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굳게 붙들어 주실 것이다. 지금 주변을 봐라. 우리와 함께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고난을 겪고 있지 않느냐. 동일한 고난을 겪고 있다. 동지의식을 갖고 우리도 잘 참아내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권면하시는 내용으로 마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이 야고보서가 세속주의에 대한 경계라면 이 베드로전서는 거룩한 생활에 대한 촉구입니다. 신분이 그렇게 고귀하니 그 신분대로 살아가는 것이 맞다. 때로는 핍박이 오고 고난이 와도 거룩한 교회를 이루고 성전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거룩하게 사는 것이 맞다. 그러면서 동시에 힘들고 어렵지만 세상을 향하여서도 사회적 책임을 지는 것이 맞다. 그러면서 거룩한 생활에 대한 촉구를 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베드로 전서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다음 시간엔 또 베드로 후서에 들어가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까지 따라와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